조각가 박재연이라고 합니다. 제가 쓰는 재료들은 일단은 조금 이렇게 거친 재료들인데요. 이제 시멘트라든지 아니면 금속을 많이 사용하고요. 이제 주 금속 재료는 동인데 동을 불로 녹이거나 아니면 불을 먹이면서 단조를 해서 뭔가 이렇게 그 마티에르를 살리면서 작업을 하는, 그런 재료를 가지고 조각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젊은 시절에 뭔가 그 어떤 힘든 경험들, 트라우마 같은 그런 것들이 항상 가슴에 있었거든요. 그걸 제가 이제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저한테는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. 그 산길을 걷다 보면 이렇게 그 흙 위로 나무 뿌리들이 이렇게 드러나 있는 형상들이 있는데 이 나무 뿌리들이 정말 저 땅 밑으로 쭉쭉 뻗어나갈 건데 그게 어떤 내 면에 있는 어떤 힘하고 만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치유받을 수 있는 어떤 대상이 자연이었던 것 같아요. 네, 그런 자연에서 얻는 힘을 이제 작업으로 풀어나가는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고, 동의 어떤 금속의 단단한 점도 있지만 동이 다른 재료에 비해서 좀 무르거든요. 그래서 곡면이라든지 곡선을 좀 만들기가 더 좋아요. 그 나무 뿌리의 자연스러운 흐름, 단단한 느낌, 그런 걸 표현하기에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번에 참여할 작품은 부조로 돼 있는 마인드맵이라는 작업하고요. 또 덩어리, 이렇게 환조 덩어리 작품인데 그거는 낯선 유기적 덩어리라는 제목이에요. 그 낯선 유기적 덩어리는 몸의 언어가 우리가 감정으로 자기를 읽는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폭발하듯이 나왔다가 다시 숨어 들어가고 또 거기에서 또 폭발하듯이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는 어떤 형태이지 않나? 이제 그 형태를 제 개인적인 조형 언어로 차용해서 이제 이런 덩어리가 나오게 된 거죠. 제가 이 작업을 어떤 치유에서부터 시작했던 것처럼 치유를 한다는 거는 그 다음 성장으로 가는 어떤 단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결국에는 이제 작업을 통해서 더 나은 인간상으로 성장을 하고 싶어 할 거고, 그렇게 성장하면서 뭔가 생태 그리고 공존 이런 거에 대해서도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생각을 하게 될 거고, 이제 그 생각들이 모여서 어떤 행동을 하게 되지 않을까. 근데 앞으로의 작업은 어떤 식으로 펼쳐질지는 저도 잘은 모릅니다. 그 낯선 유기적 덩어리 같은 경우는 형태가 추상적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보는 분들이 도대체 뭐야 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근데 그런 것들을 그냥 모르면 모르는 대로 아니면 내가 그냥 내 식대로 읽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. 이게 정답이라는 게 없잖아요. 그냥 내가 읽으면 읽은 대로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좀 편하게 그냥 이런 작업도 있네 하고 봐주셨으면 좋겠고, <laughs> 네, 어쨌든 전시 참여하게 돼서 <laughs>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